안녕하세요, KOORA입니다. 자, 오늘도 에그제이드, 저번 에그제이드 리뷰를 레벨 50, 그러니까 스나이퍼를 강화한 시뮬레이션 게이머와 브레이브를 강화한 판타지 게이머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오늘은 거기에 이어지는 레벨 50의 이쪽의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반다이에서 발매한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레벨업 라이더 시리즈 가면라이더 파라독스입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쪽에 있는 가면라이더 파라독스, 에그제이드 본편에서 레벨 50으로부터 시작된 새롭게 등장한 그러한 라이더인데, 이 라이더는 두 가지의 게임이 동시에 섞여져 있는 꽤 재밌는 설정의 라이더인데, 각각 퍼즐과 파이터, 격투 게임과 퍼즐 게임이 섞여져 있는 그러한 라이더예요. 본편에 나왔었던 이 모드 체인지가 완벽하게 재현이 되었다고 하는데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럼 박스를 개봉하여서 내용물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은 속박스 blister 안에 이런 식으로 가면라이더 파라독스 본체가 단품으로 심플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 말고 따로 무기 같은 거는 원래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 치지만은 어째선지 이번 제품에는 안에 설명서가 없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박스 뒤에 있는 여기에 있는 설명 중심으로 진행을 해볼까 싶어요. 우선 퍼즐 게이머의 전체적인 스타일을 보도록 하죠. 퍼즐 게이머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으며, 기본적인 에그제이드의 다른 캐릭터들과 차별화가 된 이 슈트 디자인이 굉장히 개성적이에요. 이 네모난 뭐랄까 테트리스 같아 보이는 이러한 조형이라던가 조형과 도색이라던가, 또 이 파라독스 같은 경우에는 게이머 드라이버가 없이 이런 식으로 골드에 이 골드 색상의 벨트, 그리고 가샤트는 옆에 이 홀더에 꼽혀져 있는 다른 라이더와 차별화된 그러한 구성이며, 팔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깨 아머가 이런 식으로 두껍게 되어 있는 것도 처음인 것 같네요. 이런 디자인에 가슴은 플레이트 안에 퍼즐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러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머리는 이런 조형으로 되어 있어요. 동그란 고글 안에 눈이 있으며 역삼각형의 이 앞머리 같아 보이는 조형이 정말이지 개성적이죠. 그리고 뒤로 돌아와서 여기를 보면은 파이터 게이머가 있는데, 파이터 게이머의 디자인이겠네요. 이게 이제 잠시 후에 모드 체인지를 할 때 작용되는 기믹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 파이터 게이머의 머리가 그대로 보이는 부분과 파이터 게이머의 주먹이 되는 부분, 이제 너클이 되는 부분에 아머가 이쪽에서는 이렇게 보이게 되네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는 다이얼인데 이것도 잠시 후에 보여드릴 기믹 중에 하나죠. 자, 이러한 퍼즐 게이머인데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서 깜짝 놀랐네요. 기본적으로 레벨업 라이더 시리즈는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좋다 보니까 아주 훌륭하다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메인 기믹이라고 할 수 있는 퍼즐 게이머에서 파이터 게이머로 한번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죠. 변형은 어떻게 하냐면은 굉장히 간단해요. 어깨 아머를 일단 당겨서 분리하고 이 당긴 아머 안에 여기에 조인트가 있는데 이걸 그대로 팔에 연결을 해주고 끝! 반대편도 마찬가지. 숨겨진 어깨는 이런 식으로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 덕분에 새파랗던 이 퍼즐 게이머의 색깔이 새빨개지는 파츠 효율이 좋은 그러한 기믹이 있네요. 다음으론 머리를 회전시켜 파이터 게이머의 머리를 앞으로 가져와주고 마지막으로 뒤에 있는 다이얼을 돌려주면 플레이트가 반전되어서 회전되어서 이 불꽃 무늬의 플레이트로 옮겨져 넉아웃 파이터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이 넉아웃 파이터의 스타일을 보자면은 아까 보았던 퍼즐 게이머와 정반대예요. 어깨는 손으로 내려오고 파란색이었던 부분이 전부 붉은색으로 바뀐 대비가 확실한 그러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며 이 불꽃무늬 괜찮네요. 이 불꽃무늬도 괜찮고 나머지는 그대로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머리의 조형은 머리띠를 하고 있는 그러한 디자인에 이 눈썹 같아 보이는 조형도 괜찮네요. 그리고 머리카락에 이 스포츠 만화에 흔히 있어 보일 것 같은 이런 뾰족뾰족하게 서있는 머리카락도 괜찮고 굉장히 열혈적으로 느껴지는 그러한 디자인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반대로 돌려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퍼즐 게이머의 파츠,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보이게 되죠. 양쪽 두 모두 괜찮은 퀄리티로 극중 재현도가 상당히 높아서 마음에 들어요. 자, 다음으로는 가면라이더 파라독스의 가동을 보도록 하죠. 우선 머리는 볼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하며 몸의 전체적인 소체는 에그제이드 다른 라이더들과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는 돌아가며 옆으로는 여기까지, 그리고 회전축이 있으며 팔꿈치는 90도, 그리고 여기 중간에 가려져서 안 보이긴 하지만은 손목이 회전이 되며 손가락이 두 개씩, 두 가닥씩 가동이 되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또 이 너클을 찬 상태에서는 여기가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며 허리는 회전, 그리고 앞으로는 여기까지, 고관절이 앞으로 여기까지, 뒤로는 여기까지, 또 무릎은 이중관절로 이렇게 가동이 되며 회전축이 있어요. 발목은 볼 조인트로 정말 다른 에그제이드와 거의 동일한, 거의랄까 100% 동일한 그런 가동성이네요.
다음으론 퍼즐 게이머로 돌아와서 이 퍼즐 게이머의 가동은 파츠는 전체적으로 다 동일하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머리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볼 조인트긴 한데 옆에 이런 식으로 후드티? 후드티라면 되려나? 후드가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아무튼 이런 티에 조형을 하고 있는 목 바로 옆에 있는 아머 때문에 가동의 제한이 약간 돼요. 그리고 어깨는 가동은 그대로긴 한데 이 엄청 큰 어깨 아머 때문에 가동의 제한이 약간 되는 부분이 있으며, 이게 아까 너클 상태에서 약간 가동이 된다 얘기했잖아요. 이게 어깨 아머지도 약간 적용이 되어서 기본 이 상태에서는 여기까지밖에 가동이 되지 않겠지만은 약간 가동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려줄 수 있는, 그래도 그나마 생각이 된 그러한 구조라고 볼 수 있죠. 나머지는 동일하고, 자 그러면은 방금 보았던 이 가동을 이용하여서 가면라이더 파라독스의 버즈샷을 보도록 하죠. 이상으로 반다이에서 발매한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레벨업 라이더 시리즈 가면라이더 파라독스의 리뷰였습니다. 이번에 이 파라독스는 두 가지 모드로 변형하는 그러한 라이더로 변형이랄까 폼 체인지를 했었죠. 파이터에서 퍼즐로, 퍼즐에서 파이터로 이런 식으로 다이얼업을 해서 상반되는 타입의 디자인으로 바뀌는 그러한 매력적인 라이더였죠. 기본적으로 이 기믹 때문에도 마음에 들었고 재현도도 상당히 높았어요. 레벨업 라이더 시리즈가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다 괜찮은 편이긴 한데 이번 파라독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퀄리티가 정말 높다고 저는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파라독스 같은 경우에는 SHF 피규어라고 액션 피규어의 정점을 찍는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액션 피규어 시리즈가 있지만은 거기서 발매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유일하게 액션 피규어라고 부를 수 있는 파라독스의 피규어는 이거 하나뿐이다 보니까 혹시나 이 파라독스에 가동을 하고 변형을 하는 그런 피규어를 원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이 레벨업 라이더 시리즈의 파라독스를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마음에 드신 분은 꼭 손에 넣으시길 바라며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신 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에 대해서는 밑에 댓글로 꼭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쿠라였습니다.